자, 오늘 질의응답 주제입니다. 비전과 비전트립, 영향력. 여러분 카톡방에 들어가서 자유롭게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길게는 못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빠르게 궁금한 친구들은 물어봐 주세요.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관리자만 말할 수 있는 상태라고 합니다. 열어주세요. 비전과 비전트립, 영향력, 여러분 궁금한 거 뭐든지 다 괜찮습니다. 이번 비전트립 갔다 오면서 느꼈던 거나 궁금했던 것도 괜찮고요. 안 갔던 친구들은 뭐뭐뭐 어땠어요도 다 괜찮고요. 자유롭게 어떤 질문도 괜찮습니다. 여기 말씀을 통해서 궁금했던 것들을 물어봐도 괜찮고요. 17km 걸으면서 많이 힘들었어요. 목사님도 힘들었어. 허리 아프고. 비전은 내가 감동이 왔을 때 비전이라고 할 수 있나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이 말을 정확하게 한번 이해했는지 물어볼게요. 비전이라는 것은 내가 그렇게 느꼈을 때, 나 저거 느낌이 온다. 예를 들어, 나 저거 심장이 막 쿵쾅 뛰네. 예를 들어 구급대원을 보면서 심장이 쿵쾅쿵쾅 뛰어. 그러면 나에게 막 감동이 왔으니까 마음에 막, 와, 내 마음에 막 쿵쾅쿵쾅 뛰니까 이거를 비전이라 할 수 있나요? 라고 이제 물어보는 것 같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일단 비전이라는 개념을 이제 봐야 돼요. 우리가 꿈이나 직업을 갖는 이 개념도 있고 비전이라는 개념도 있는데, 우선 목사님이 얘기하고 싶은 이 비전이라는 개념에서는 어떤 것을 이야기하고 싶으면 하나님께서 각 사람마다 고유의 특성으로 계획하시고 주신 달란트 안에서 갖고 계신 부분을 목사님은 오늘 이야기할 거예요. 단순히 저희의 비전은 제 꿈은 제가 갖고 싶은 직업은 이 차원이 아니라, 근데 이거는 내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감동이 있긴 하죠. 당연히 감동이 있는데 기도할 때 생기는 감동인데, 목사님도 기도할 때 생겼던 감동들인데, 이것들은 비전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기도하면서 생겼고 내 마음에 뜨겁게 생긴 것들은 어느 그쪽으로 향해서 계속 마음이 가고하는 거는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특별히 주신 달란트요 사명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럴 때는 이렇게 설명하면 될까요? 근데 이제 예를 들어 이런 건 아닐 수 있는 거예요. 그럼 감동이라고 했으니까 기도가 아니라, 아, 나는 저기 뭐냐, 의사 보면은 심장, 아니, 의사 말고 뭘로 할까? 나는 뭐 포크레, 아니 뭐 아까 뭐라 해야 되지? 우주 비행사 보면 막 심장이 쿵쾅 뛰어. 막 진짜 나 그 우주 가서 광활한 지구를 보는 게 너무 좋겠어. 막 그게 더. 근데 이거는 감동은 있겠지만 마음에 감정적인 띄움이 있었지만 비전은 아니라고 볼 수 있죠. 기도함 가운데서가 아니라 내가 갖고 내 마음에서 그냥 하고자 하는 부분일 수 있어요. 그 분별점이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만 할게요. 첫 번째 질문은 목사님은 태어나서 언제 처음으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직접 느끼셨나요? 목사님이 나중에 설교할 수 있을 때 기회를 가지고 했으면 좋겠는데, 간단하게만 얘기하면은 목사님은 이제 자라난 배경이 준이처럼 항상 예배드리는 장소에서 공간에서 이렇게 했잖아요. 그래서 목사님이 이거를 정확하게 막 스스로 구분짓기가 힘든 점들이 있어요. 왜냐면 초등학교 2학년 때도 너무 뜨겁게 기도하다가 방언을 받기도 했고 하나님께 기도했고 그 순간들이 거짓이라고 볼 수는 없지만, 하지만 인격적으로 내가 믿는 주 여호와 하나님이 다른 종교랑 달리 정말 이 지구를 창조하셨고 나를 창조하셨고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하나님이라고 본격적으로 내가 고민하고 1년 동안 질문하고 실험하면서 했던 거는 중학교 2학년 정도 무렵이었습니다. 그건 나중에 기회 되면 얘기해 줄게요. 중학교 2학년쯤. 그때 많이 회의를 했다는 건 고민을 하고 생각하고 기도하고 질문했어요, 하나님께. 나중에 기회 되면. 자, 성수, 물은 신성한 존재로 여겨지는 걸로 아는데 왜 신성한 존재로 여겨지나요? 성수는 하나님과 관련이 있나요? 아무래도 이번에 저기 성공회를 갔던 친구들 때문에 성수 물에 대한 질문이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성공회는 이 특성을 잠깐 얘기해 줄게요. 카톨릭이 있어요. 카톨릭. 카톨릭은 성경이랑은 외에 벗어난 이상한 전통들이 많아요. 성경을 이상하게 해석한 것들이 많고, 그리고 오늘날 우리 개신교는 성수 이런 게 없어요. 우리는 성경에 있었던 것들만 하고 그 외에 부수적인 전통이나 이런 것들은 최대한 다 걷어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서 있는 것만 했어요. 근데 성공회는 요 중간에 있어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요? 카톨릭이랑 오늘날 우리 개신교 교회랑 중간에 있어요. 그러니까 거기는 뭐가 있으면 뒤에 들어갔을 때에 이 침례를 한다고 해서 물을 받았는데 거기에 이제 성수라고 그걸 칭해요. 본인들은 이걸. 근데 이제 성수라는 개념 자체가 사실은 그들끼리 이제 하는 얘기죠. 그러니까 고백이에요. 자기들끼리. 이거는 우리 사제들이 와가지고 이 물을 거룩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했으니까 성수가 되었다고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거는 사실 성경에 있는 그런 건 아니고 본인들의 전통 속에서 교회 가운데에 가져왔던 하나의 이제 문화인 거예요. 그런데 성경이랑 특히 관련은 없습니다. 그래서 뭐 신성한 존재로 여기는 건 맞아요. 본인들끼리. 하지만 외부인들은 크게 상관은 없죠. 그냥 이제 물로 생각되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성수로 뭘 한다 이런 말씀은 없어요. 다만 있는 것도 있어요. 뭐죠? 우리가 마시는 포도주가 손을 얹고 기도할 때 뭐가 되죠? 예수님의 피로 바뀌고, 우리가 떼어 먹는 그 빵은 성찬식 때 예수 그리스도의 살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우리가 먹습니다. 이때는 이거는 신성한 우리가 포도주와 살이 됩니다. 예수님의 살이. 그것을 이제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성경에 없는 건데 이제 성공회는 그 카톨릭의 전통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많아요. 이런 우리가 성경에서 볼 수 없는 것들을 많이 간직하고 이제 하고 있는 이제 곳이 카톨릭이고 그런 게 있어요. 또 질문 있나요? 마지막 질문 없으면은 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질의응답 마치고 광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